И хуй танцевал чечетку.
Hello, hello.
Вбивай янь в ноги инь, остынь, остынь.
야, PMC다. 조용한데? 잡았다! <laughs> 마이, 막사칠 우마이! 37래? 야, 얘 무장이 왜 이래? 아, 오클이네. 바꿔야겠다. 와, 뭐야. 이빨 썩어버려, 그냥. 아, 울레이도 맛있긴 한데. 뭐 왔어.
Вот хуй! Хуярь медведя!
도망쳐야 돼, 이거. 응수당한다. 응수당한다. 도망쳐! 레전드, 레전드. BP 90발. 우마이. 우마이, 우마이! 왜 얘 굳이 TV115로 끼지? 이게 뭐 buff가 있나? 이거 방탄판 빼면 그냥 브라자 아님? 앞에 사운드. 유캐브인데? 여기도 뭐 있는데? 얘도 유저인데? <laughs> 저 친구들한테 근데 눈에 띄어서 좋을 게 없어. 왜 와이? 나는 지금 걸어다니는 유사 PMC야.
Так, все, пора сваливать.
라봉나. 어! 수류탄! 세 마리 잡았잖아, 레이더. 어우! 네 마리 잡았고. 하나 밖에 있나? 하나, 둘, 셋. 다섯 마리 다 잡은 것 같은데? 밖에 있는 거 scav 같은데?
어휴! 다 잡았네, 5마리. 아! 아이, 놀래라, 임마. 발견, 발견. 2마리. 죽어. 카톡. 탱배 하나 들고 탈출하는 거? 너무 짜쳐, 그지? 나도 두 개로 나가겠어.
Сука, ёбнули! Блядь, тут нашего завалили!
와, 방금 태어났어, 얘네. 따끈따끈.
Сука, ёбнули нашего!
방금 여기 2마리 태어남.
Сука, ёбнули нашего!
어! 아, 왜 이렇게 무섭냐? 어우, 쉣. 에헤이, 털렸다. 돔 택시 나갔으면은, 아, 안 나갔네. 돔까지 가보죠? 가동에 있는데. 쇼부 볼까? 뛰는 소리 여기까지 다 들린다, 야. 온 사방팔방 문이 다 열려있네. 이거 무섭게. 어! 뭐야! 에? 엥? 밀주 맛있지? 야, 이게. 아, 나 여기 뭐 녹차 같은 거 많이 있어가지고 수분 없어서 녹차 있나 하고 한번 <laughs> 본 건데 밀주가 있냐? <laughs> 아우, 설탕까지 맛있다. <laughs> 오랜만에 독택 보니 반갑더라고요. 뭐야 이거? <laughs> 모딩의 상태가? <laughs> 제발, 탱배. 어, 이거다! 이거 탱배다! 딱 봐도 탱배야! 아니면 고추 자름. 그렇지! 맛있다.
쌍기역 쌍비읍.
<laughs> 일단은 여기 너무 <laughs> 쇼싸게. 이거 주사기 효과 떨어지기 전에 빨리 가야 되는데. 트리마돌이랑 SJ6. 아, 맞다! 아, 씨발! 아, 나 점프를 못해, 생각해보니까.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laughs> 아니, 이부프로펜이 있는데 왜 밀주로 달래? 아, 근데 이렇게 석양 지는 거 딱 보니까 밀주 한 모금 마렵긴 하네. 항 맛있디. 아, 지는 노을을 바라보면 밀주 한잔 할까요? 낭만 있게. 으! 시원하다! 아, 집에 가자 이제. 아유, 취한당. 아유, 취한다. 아유, 취해. 아이고, 취한다. 아유, 가방을 주워야 되는데 이거. 아이고, 술이 취해가지고 이거. 아, 아. <clears throat> 라봉나. 카토.
과로사 해주세요.
잉, 아살라말라이쿠.